할렐루야. 예배드리는 모든 분께 성령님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 하나님 나라가 각자 각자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스도 아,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이 장은 바울의 사도권 변호를 위해서 부끄럽지만 자기 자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자기 자랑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사도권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거짓 사도들의 거짓 메시지에 넘어가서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바울이 전한 모든 그리스도의 복음이 타격을 입고 그리스도 교회 자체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부끄러웠, 부끄럽지만 자신이 어떤 영적 지도자인지를 부득불 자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첫 번째 자랑이 바로 십일 장 이 절의 내용이라는 것을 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었죠. 정결한 그리스도의 신부인, 즉 그리스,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좋은 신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열심으로 중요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그것을 자랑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또 다른 이렇게 자랑을 보게 될 건데요. 바로 일 절을 보겠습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바울은 무익한 자랑이지만 부득불 꼭 해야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라고 이렇게 바울이 고백했는데요. 거짓 사도들이 자신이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를 어, 그 환상이나 영적 체험을 자랑함으로 나타내었기 때문에 이에 반박으로 바울은 어, 부끄럽지만 부득불 자신의 영적 체험을 지금부터 자랑할 것이다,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와 성도를 지켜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절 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갔다고 이렇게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십사 년 전이라고 했는데 그때가 어, 어떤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 전후서를 이렇게 작성한 시기가 바로 대략 서기 한 오십오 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십사 년 전 하면 서기 사십일 년경 정도가 되죠. 바울이 또 그런데 바울이 언제 회심을 했냐면 바로 어, 서기 한 삼십오 년 정도에 이렇게 회심을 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어, 서기의 오 년생이거든요. 그리고 삼십 년, 삼십 살 되던 해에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났고, 그때 삼십오, 오, 사십, 삼십다섯 살 될 때 주님을 만났는데, 그리고 바울은 십 년 동안 그 삼십다섯 살부터 십 년 동안 철저하게 영적 교육과 그리고 신학적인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때 많은 영적 체험을 했는데 그 십 년 사이에 지금 바로 사, 사십일 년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때 바로 이 영적 체험을 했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훈련의 초반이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아라비아 사막에서의 그 체험이었습니다. 바, 바오로, 바울이 환상을 경험, 경험했던 시기는 바울이 다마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born again 하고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신학적 그리고 영적 체험을 경험했던 그 십 년 사이에 경험했던 이야기를 지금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환상 내용 중 셋째 하늘에 이끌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전, 예전 성경 보면 삼천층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 그 이야기가 더 신비롭게 느껴지는데요. 세 번째 하늘은요, 어, 히브리 세계관으로부터 시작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인들은 첫 번째 하늘을 새들이 날아다니고 이렇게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대기권을 첫 번째 하늘이라고 이렇게 여겼습니다. 두 번째 하늘은요, 해와 달, 별이 있는 더 높은 영역의 하늘을 두 번째 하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늘은 우리가 볼 수 없는 영적인 하늘, 즉 하나님이 계신 그곳 천국이 바로 세 번째 하늘이다라고 이렇게 히브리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바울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세 번째 하늘, 바로 천국을 다녀왔다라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이 세 번째 하늘로 이끌려가면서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른다고 두 번씩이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경험한 환상의 신비성을 강조하는 말인데요. 바울이 경험한 세 번째 환상은, 세 번째 하늘의 환상은 거짓 사도들이 주장하는 그 어떤 영적인 경험보다 더 신비하고 강력했다라고 이렇게 증거할 수 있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자신의 이야기인데요, 바울 자신의 이야기인데 마치 남의 이야기하듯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 그 이렇게 호칭을 하면서 삼 인칭으로 거리를 두고 자신이 마치 안 하듯 남의 이야기를 하듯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바울은 자신의 이야기를 이렇게 삼 인칭으로 거리를 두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어떤 영적인 경험보다 신비롭고 또 강했던 다른 거짓 사도들이 고백, 자기, 자기 자랑거리로 여겼던 어떠한 고백보다 더 강력했던 그 영적 체험을 왜 바울은 삼 인칭으로 거리를 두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분명히 그가 경험했던 환상은 거짓 사도를 반박하고 진정한 사도임을 나타낼 수 있는 분명히 분명한 증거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거리를 두고 이렇게 남 이야기하듯 삼 인칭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증거는요, 육 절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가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육 절을 보면 솔직히 저는 웃음이 이렇게 나옵니다. 바울은 분명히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삼청천, 세 번째 하늘을 다녀왔습니다. 자신이 몸 밖에 있었는지 이렇게 안에 있었는지 모르는, 하나님께서만 아는 아주 신비하고 강력한 경험을 했는데, 이렇게 보면 육 절을 보면 무언가 말할 듯 말할 듯 하면서 기대만 실컷하게 해놓고 결국은 아무것도 이야기하지 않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솔직히 바울이 세 번째 하늘에 대해서 어떻다라고 이야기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바람도 있습니다. 다들 그렇지 않습니까? 세 번째 하늘이 어떤 모습인지, 천국이 어떠한 모습인지 참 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개인적인 체험을 간증하는 것보다 그것 자신이 정말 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육 절 뒷부분인데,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자신이 경험했던 그 체험이 정말 강력하고 신비했지만 자신을 볼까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볼까봐, 내가 교만해질까봐, 겸손하지 못할까봐 그는 그것을 그만둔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보았던 십일 장과 오늘 십이 장을 종합해 보면 정말 이렇게 압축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자랑거리는요, 내가 경험했던 개인적인 체험이나 그러한 어떤 자신의 업적이 아니라 주님 위해서 겪는 고난이라고 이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난은 어디로 우리를 이끄냐면 바로 영적 체험으로 깊이 이렇게 영적 체험이 있는 깊은 세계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는 주님을 위해 고난을 받아야 하지만 영적인 세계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성도들을 바로 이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크고 놀랍다고 그것을 자랑하면 안 되고 오히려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는 겸손함이 필요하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자랑할 것은 환상을 경험한 그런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라 질그릇같이 깨어지기 쉬운 자신의 약점을, 약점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을 통해서 바울 자신이 어떤 극심한 고난을 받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의 신비에 대해서 인류 최초로 이해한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 은혜를 토대로 사도 바울은 신약 성경의 삼분의 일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한 엄청난, 엄청난 고난을 받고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영적 체험을 한 주님으로부터 엄청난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도 인간인지라 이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약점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사도 바울 자신보다 사도 바울을 더 잘 알기에, 그의 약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에, 또한 사도 바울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은혜가 바울에게 일생 동안 지속되기 위해서, 더 겸손케 하기 위해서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를 주셨습니다. 육체의, 육체의 가시라는 것은요, 한평생 짊어지고 가야 할 육체의 고통을 의미합니다.
또 사탄의 사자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그 왜 사탄의 사자라고 하냐면 복음을 전하는 것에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사탄의 사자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학자들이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가 무엇인지를 놓고 의견이 분분한데 크게 두 가지 이렇게 의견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탄의 사자라는 말은 그 당시 간질병의 별명이었습니다. 즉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간질병에 걸렸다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거품을 물고 쓰러지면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탄의 사자라고 불렀다는 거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학설은요, 심한 안질, 눈병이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다마섹 도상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날 때 밝은 빛 때문에 눈이 멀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계속적으로 심한 안질을 이렇게 앓았고 그로 인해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는요, 그 눈병에 대해서 이렇게, 내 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라는 고백을 할 정도로 바울의 가시는 심한 안질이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간질병이건 이렇게 심한 눈병이건 간에 그 고통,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째 주께 간구하였더니. 이, 요, 이게서 세 번째, 세 번 주께 간구하였다는 말은 그냥 세 번 정도 기도드렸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번 기도했다는 것은요, 사십 일간 특별기도, 뭐 금식기도 정도가 되겠죠. 특별기도를 했다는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사십 일간 특별기도를 세 번이나 하면서 그 가시를 제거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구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응답은 이렇습니다. 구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여러분이 이런 응답을 이렇게 세 번씩이나 특별기도, 사십 일간 금식기도를 하고 이렇게 세 번씩이나 제발 그 낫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을 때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여러분이 이런 응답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데 너무 걸림돌이 됩니다. 이 간질병만은 고쳐주셔야 합니다. 이 안질만은 고쳐주셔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사십 일간 특별 기도를 세 번이나 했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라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어떨 것 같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아멘으로 음, 이렇게 음, 그 음성에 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거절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너를 괴롭히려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능력이 너희에게 너에게 머물게 하고자 함이다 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구 절 제일 끝에 보면 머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옆에 보면 반가로로 일이라는 이렇게 각주가 달려있는 거 성경에 보시면 있을 겁니다. 밑에 각주에 뭐라고 차, 이렇게 적혀 있죠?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뭐라고 적혀 있죠? 장막으로 덮개라고 적혀 있습니다. 각주에 보면 분명히 각주가 있는 성경도 있고 없는 성경이 있을 건데요. 장막으로 덮개라고 이렇게 달려 있을 것입니다. 직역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장막이 나를 덮듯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를 덮게 하기 위해서 고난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친히 설계도를 그리면서까지 이렇게 친히 어떻게 지어야 할지 정말 설계도를 주시듯이 구체적으로 성막을 짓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지어진 성막에는 뭐가 임했죠? 주님의 임재가 이렇게 가득했다라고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장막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의 어디에 임재하시느냐, 어느 현장에 임재하시냐 하면 바로 약함을 고백하는 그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장막을 덮게 이렇게 했던 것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약함을 고백하는 그 현장에 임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약하게 한 이유가 있다. 바로 네가 스스로 약함, 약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 자리에 장막으로 너를 덮듯이 내가 나의 능력이 그것을 덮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한 것을 감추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약한 것을 인정할 때 주님의 능력이 장막처럼 우리를 덮게 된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크게 저지른 실수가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는 바로 배우자를 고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결혼한 지 이렇게 됐는데요. 과연 고치려고 한다고 배우자가 고쳐집니까? 그런 분 있습니까? 한 명도 이렇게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고칠 수 없음을 인정하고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주님께로 나아갈 때 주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약함, 내가 할 수 없구나, 내가 저 사람을 고칠 수 없구나, 그러시고 그러고 주님께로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임재가, 능력이 임해서 나를 변화시키거나 아내를 이렇게 내, 내, 나를 먼저 변화시키죠. 그래서 아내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하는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약한데도 자신이 약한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깨달아도 너무 늦게 깨달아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자신의 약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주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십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약한 그때에 내가 그때의 강함이라. 약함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 자체를 절대로 기뻐할 수는 없습니다. 그 자체를 기뻐하는 사람은 정말 이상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분명히 그런데 십 절에 보면 단서가 붙습니다. 뭐라고 붙어 있죠? 그리스도를 위하여라고 단서가 붙어 있습니다. 약한 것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에 처할 때는 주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렇게 단서가 붙어 있는데요. 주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약하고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에 처할 때는 주님께서 능력으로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 고백은 기쁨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자랑해야 할 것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우리 분명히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약할 때 강함 되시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약함을 인정하고 주님께로 깊이 나아갈 때, 그때 주님의 능력이 장막이 덮듯 우리를 덮을 것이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가 다 있습니다.
인생의 걸림돌이 다 있다는 것이죠. 누군가에는 육체의 질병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는 관계의 파괴일 수 있고요, 또 누군가에는 배우지 못한 것, 또 돈이 없는 것, 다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의 육체의 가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남들에게 너무나도 숨기고 싶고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이것만 없었으면 참 좋았을 걸, 그때 내가 이것을 안 했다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 숨기고 싶은 약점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것이 뭐라고 하고 있죠? 은혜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시인지 은혜인지 우리가 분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없어져야 할 것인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깊이 묵상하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기도했고 분명히 깊이 이렇게 사십 일 동안 세 번이나 특별 기도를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 그러한 약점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하며 결단하며 계속적으로 열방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각자 각자 오늘 오신 모든 분들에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약함을 깨닫게 하시고 그 약함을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것만 없었더라면, 내가 그때 그것만 안 했더라면 하는 나의 약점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나의 육체의 가시 사탄의 사자인가, 사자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약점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임하셔서 일하는 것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교회를 위해 더 많은 자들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로 세워지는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이렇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하실 때 많은 자들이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오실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하나님께 헌금으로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 헌신과 섬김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